반갑습니다. 요즘 어때요? 재밌습니까? 시장 재밌어? 어제 윤수임 센터장 보니까 수익 나던데. 요즘 뭐 시장 보면 재밌죠? 뭐 나스닥 시장 자체가 지금 흐름 자체가 어때요? 옆으로 좀 올라가고 있죠. 옆으로. 이럴 때 사실 수익이 많이 나요. 왜 이런 장에서 수익이 많이 날까? 원웨이 장에서는 한 번 반대로 찍으면 돌아오질 않아, 그지? 그러다 보니까 속절없이 손실만 봅니다. 근데 이런 왔다 갔다 왔다리 갔다 이런 박스권 횡보장에서는 내가 어디를 찍었든 버티면 다시 오거든. 최상단과 최하단에서만 찍지 않으면 버티면 다시 수익권으로 와. 맞잖아. 이런 장에서는 손실 나기가 어려워 사실. 반대로 찍어서 들고 있으면 다시 오거든. 맞잖아, 그지? 요즘 국내 시장도 별로 좋지 않고, 그죠? 우리나라 시장 대비 미국 시장이 강하긴 한데 미국 시장도 지금 어느 정도 쭉 올라온 자리에서 좀 탄력을 많이 잃었죠, 옆으로. 이거 보면 봐봐. 나스닥 차트를 월봉을 보잖아요. 완전 신고가예요, 그지? 이 신고가에서는 사실, 그지? 여기서 더 간다, 어디가 저항이다, 이런 걸 말씀을 드릴 수가 없어. 왜? 원이 신고가잖아. 신고가에 저항이 어딨어? 신고가에는 저항이 없습니다. 지 가고 싶은 만큼 가고 지 눌리고 싶은 데에서 눌리는 거야. 그러니까 제일 멍청한 게 뭐냐면 신고가 자리에서 더 가냐 못 가냐를 물어보는 게 제일 바보야. 왜? 아무도 몰라. 신고가인데 누가 어떻게 하냐, 그지? 근데 참 이거 보면, 야, 우리나라 시장 진짜 썩지 않았어요? 야, 미국 시장은 신고가를 돌파하고 이 팬데믹 때 쭉 올라갔던 자리에서 그대로 급락이 나오고 그대로 끼고 올라오면서 신고가를 돌파했잖아. 완전 신고가잖아, 그죠? 코로나 팬데믹 때 그 상승 기류를 넘어섰다고. 지금 왜 넘어섰는지는 나도 모르겠어. 사실 팬데믹이 지나가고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을 다 미리 끌어다 쓰고, 그리고 나서 다 끌어다 썼으니까 이제 뭐 나올 게 없으니까 내려왔잖아, 그죠? 금리 인상에 대한 우려감도 있고, 이제는 올라가는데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올라가는데 금리 인하 안 한다며, 연말까지 안 한다며, 그지? 근데도 계속 올라. 야, 미쳤나봐, 그지? 미쳤나봐. 이래서 항상 얘기하지만 우리가 글로벌하게 놀아야 돼. 국내 시장은 이 차대웅 부장의 그릇을 담기 너무 작다. 글로벌하게 나스닥에서 놀아야 된다. 물려도 나스닥에 물리자. 나는 그래. 왜냐면 나스닥은 안 망하거든. 그래서 항상 나스닥을 위주로 매매를 해야 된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습니다. 미국 주식을 통틀어서 지표로 나타내는 게 나스닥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말 그대로 나스닥이 정말 이 하나의 글로벌 마켓의 큰 지표야. 비트코인도 나스닥 따라가잖아, 그죠? 왜 따라가는지 나도 모르겠어. <laughs> 코인 안 하는 사람이라서 왜 따라가는지 나도 모르겠어. 근데 비트코인도 나스닥을 따라가고, 우리나라 시장도 나스닥을 따라가고, 글로벌 시장이 다 나스닥을 따라가. 그러면 주식할 때 뭐 테마주 할 때 뭐예요? 테마주는 항상 대장하라고 그러잖아, 그죠? 그러면 글로벌 시장의 대장주는 뭐야? 나스닥이지. 그래서 미국 시장에 발을 들이고 싶은데 종목을 고를 줄 모른다. 그러면 이 모든 거의 집합체 뭐래요? 나스닥을 하면 돼요. 나스닥을 사면 돼. 자, 이렇게 보시고, 자, 이제 출발했습니다. 깨진다, 깨진다, 깨진다. 자, 좀 기다려 봅니다. 내가 봤을 때 지금 셀을 찍고 싶지만 꾹 참아. 좀만 참아. 한 번만 딱 참고 기다립니다. 기다리면 또 흐름이 나올 거야. 3분만 딱 기다립니다. 3분 동안 도 닦는다 생각하고 가만히 가만히 기다리는 거야. 이 차대웅 부장은 평정심을 잃지 않잖아. 언제나 차분하게. 봐. 저기서 내려온다고 셀 찍었으면 100% 물렸다니까. 봤지? 그잖아. 자, 이제 1분이 또 지났습니다. 자, 이제 60선 위로 올라왔죠? 이제 다음 가격까지 보는 거야. 차분하게. 나 지금 마우스에서 손 떼고 있잖아. 그지? 왜? 차분하게 기다리려고. 마우스에 손 대고 있으면 나도 모르게 딸려 들어갈 수 있거든. 자, 이제 흐름 보겠습니다. 야야야야, 야야, 내려오지 마. 좀 기다려. 야, 이씨. 차분하게 기다려야지. 야, 이씨. 나는 차분한데 왜 니는 차분하지 못하냐? 다음 분까지 기다려. 차분하게 좀 기다리자. 흥분한 거 아닙니다. 흥분한 거 아니라 차분하게 기다리는 중입니다. 차분하게. 자, 이제 3분 지났습니다. 자, 60선 밑에 있죠? 예, 요번에 돌파 못하면 나는 셀을 찍을 겁니다. 요번에 돌파하면 buy를 찍는 거고, 돌파 못하네 이러면 셀을 찍어줍니다. Sell!
Okay.
Sell! Sell! Sell 가자! 그렇지, 56불. 그렇지, 66불! 99불! 100불! 자, 150불, 160불! 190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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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야야야, 좀, 야야야, 내려다 말아. 자, 100, 200불! 야, 끝! 끝! 자, 봤죠? 60선 매매야! 기가 막히지? 204불. 차분하게 3분 기다리고 한 40초 만에 수익이 나지? 여러분들, 40초 만에 1계약 가지고 204불을 벌었어요. 27만원. 1계약이면 우리 1000불이잖아, 그지? 133만원 가지고 40초 만에 27만원을 벌었어. 여러분들, 이게 해외 선물이에요. 130만원 가지고 27만원 벌면 몇 프로예요? 20%.
여러분들 주식해서 20% 먹으려면 저 바닥에서 잡아서 겨우 상한가를 먹어야 20%입니다. 근데 해외 선물은 그냥 60선만 보고 깨지면 셀 찍고 올라오면 buy 찍고 40초 만에 벌잖아. 기가 막히지. 이게 바로 해외 선물입니다. 돈 벌기 참 쉬워요. 정말 쉽잖아, 그지? 여러분들 지금처럼 종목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서 정말 지금은 종목 선별하기 정말 어렵거든요. 이럴 때는 뭉뚱그려서 시장을 사는 겁니다. 시장을 사는 게 선물이고, 선물의 최고봉 대장주가 뭐야? 나스닥. 그래서 나스닥 선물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돈 벌기 쉽잖아. 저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그지? 뭐 지표도 모르고 뭐 몰라. 근데 1분봉에 60선만 보고 매매하니까 돈 벌리죠. 그럼 여러분들도 1분봉에 60선을 보고 매매를 하면 됩니다. 그러면 돈 벌 수가 있는 겁니다. 돈 벌기 쉽지. 여러분들, 저는 여러분들을 믿습니다. 여러분들은 차대웅 부장보다 훨씬 더 많이 알고 많이 공부하고 이것저것 매크로도 보고 다 볼 줄 안다라고 저는 판단을 해요. 차대웅 부장이 여기서 제일 몰라. 난 솔직히 엔비디아가 얼마인지도 몰라. 근데 60선 보고 매매 돈 벌잖아. 여러분들은 저보다 더 잘할 수 있습니다. 화이팅 하시고 60선 매매에 매진 한번 해보세요. 진짜 속는 셈 치고 60선만 보고 매매 한번 해봐 진짜. 그러면 뭔가 감이 잡히고 보일 겁니다. 그때부터 여러분들은 돈을 벌 수가 있는 거예요. 쉽잖아. 내가 뭐 없는 말 하는 거 아니잖아, 그지? 그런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도 차대웅 부장은 수익이 났습니다. 돈 벌기 쉽다. 여러분들도 쉽게 돈 벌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또 더 빠르고 더 정확하고 더 재밌는 수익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